안녕하세요, 유창혁입니다. 전 시간에는 위로 막는 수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아래로 젖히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아래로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위로 막는 수, 위로 젖히는 수, 아래로 젖히는 수 두 가지 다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아래로 젖혔을 때는 유일하게 이제 두는 수는 2단 젖히는 수법입니다. 이쪽을 끊어서 이런 식으로 잡는 수는 조금 좋지 않겠죠. 네, 뒤로 끊고 뭐 이런 모양이 예상이 되는데요. 이것은 백이 좋지 않습니다. 네, 물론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어서 둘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게 되면 단수를 치고 때리고 이렇게 단수 치는 형태는 이거는 뭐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흑도 이 장면에서는 이제 아래로 빠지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백의 좀 무리라고 봐야죠. 네, 일로 밀었을 때 축이 흑이 불리하면은 당연히 이쪽을 밀어서 싸울 겁니다. 네, 이렇게 잡더라도 뒤로 이제 싸발러서 싸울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축도 흑이 유리하기 때문에 넘어가도 양쪽 돌이 이제 갈라쳐 있고요. 실리도 흑이 굉장히 많이 차지했고 붙이면 는다든지 해서 싸움 예상이 되는데 이 싸움은 백의 상당한 무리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수를 방비하기 위해서 이런 수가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방 당하고요. 이쪽도 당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밀어서 가기만 해도 아주 백이 기분 나쁜 형태예요. 네, 이런 형태는 절대 두시면 안 됩니다. 네, 다시 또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젖혔을 때 끊는 수는 안 됩니다. 그러면 어디가 백으로서는 정수일까요? 이것은 이 지금 장면뿐이 아니고 많은 여러 가지 장면에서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2단 젖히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특별히 이 장면뿐이 아니고 다른 수에서도 이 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2단 젖히는 수, 요것은 공부를 기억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는 흑이 망한 겁니다. 아래 빵 때리면 아무 의미가 없고요. 바깥에 빵 때리면 너무 좋은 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둘 수 없는 형태입니다. 네, 그러면 이 장면에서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최선의 수는 어떤 수일까요? 네, 여기를 끊는 수입니다. 끊고 잇게 되고요. 여기서 잇습니다. 그러면은 백도 한 점 잡을 수밖에 없어요. 는다든지 하는 거는 이 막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이 싸움은 백의 무리라고 봐야 되고요. 백도 이쪽을 단수를 치고요. 단수를 칩니다. 여기서 나가는 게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거 이렇게 빵 때림을 함부로 주시면 안 돼요. 석점은 물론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굉장히 흑이 두텁거든요. 이것도 역시 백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빵 때림을 하고 단수를 치고요. 여기서 이제 이쪽 자리가 이제 급수 자리입니다. 느는 수가요. 그러면 또 잇고 호구를 치고 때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뭐 이쪽을 이제 지키는 수 생각할 수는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워낙 두텁기 때문에 흑도 이런 식으로 모양을 넓혀가는 바둑이 될 것 같은데요. 이것은 서로 이제 비슷한 진행이다. 최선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선의 지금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를 먼저 기억을 하십시오. 예, 여기 뒀을 때 이쪽을 두고 있는 수요. 여기서 이제 먼저 잇는 수도 가능합니다. 먼저 잇게 되면 1로 이으면 이렇게 끊어서 비슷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이제 한 가지씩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호구 치는 수가 있는데요. 이 호구 치는 수가 지금은 어떨지, 인공지능은 지금 상황에서는 이 호구 치는 수가 강력하다고 합니다. 여기를 이제 젖히고, 젖히는 수단은 있습니다. 네. 이런 진행이 예상이 되는데요. 가령 이제 들여다보고 뭐 어떻게 받아주더라도 뭐 이런 식의 진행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요 모양 자체가 백도 뭐 이런 식 진행을 하고 날을 짜가는 모양이 될 텐데 서로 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은 이 모양 자체가 여기가 나중에 이렇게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가게 되면 이쪽이 백돌이 오게 되면은 이 집이 다 깨지고요. 맛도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배석에서는 이 수법은 약간이라도 백이 좋다고 인공지능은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여기를 두고 끊어서 있는 것이 일단은 보통이고요. 이래야지 백의 변화 수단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것은 호구를 쳐서요. 네, 여기를 둘 때 이런 식으로 싸우는 수가 강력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주위 배석이 흑이 굉장히 두터울 때는 이 싸움은 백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싸움을 하실 때는 주위 배석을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유창혁 사범이 이것은 백이 좋다 그랬다고 흑이 주위가 굉장히 강한데 이 싸움을 했다가 한쪽이 잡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외우시면 안 되고 꼭 주위 배석에 따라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싸움이 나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나쁠 때는 역시 이어서 행마를 하게 되고요. 끊으면 아까 보여드렸던 진행하고 이건 똑같은 진행이 되죠. 좀 전에 기억하시죠? 네, 여기서 이제 끊지 않고 젖히고요. 넣을 때 급소를 알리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실전에서 이제 여러 번 나왔던 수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밀고 나가는 수 가장 생각할 수 쉽죠. 그리고 날일자로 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붙여서 행마하는 것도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어요. 먼저 붙여서 두는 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붙이면 일로 둘 수는 없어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요 침입도 기분 나쁘고 흑의 모양도 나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은 나가야 됩니다. 나갈 때요. 여기 받아주는 거는 끊어서요. 다음 수가 없습니다. 나가는 수밖에 없는데 잡게 되면 이거는 흑이 너무 망한 형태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호구를 쳐야 되고요. 여기서는 배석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이쪽을 밀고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가 일단은 강력합니다. 이거는 이제 보시면 이런 싸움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를 젖혀 있고 물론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이거는 호구를 치고 백도 이렇게 들어가서 싸우겠죠. 근데 흑도 이거는 나쁘기 때문에 기세로 끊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밀고 늘고 뭐 이런 싸움이 예상이 되는데요. 네, 뭐 이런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는 단수를 치고 가장 쉽게 보이는 거는 그냥 하면은 흑이 잡혀요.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둬서 한수 늘어진 패를 둘 수 있는 맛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서로 비슷하다고 합니다. 어렵죠? 진행은 한참 진행됐는데 판단은 비슷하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다시 볼까요? 호구 쳤을 때 밀고 네, 일로 가는 거는 이건 잡히면 흑이 나쁜데 아까처럼 네, 찌르고 젖혀 있고 끊는 싸움이 좀 어렵다. 그래서 이게 좀 싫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두는 거는요. 여기를 젖힙니다. 호구 치면 단수를 치면서 요 끊는 약점을 한번 보강을 했습니다. 네, 치받고 젖혀갑니다. 물론 여기로 젖혀서 두는 거는 일로 치고 쳐서 이 석점을 버립니다. 이거는 흑이 나쁘다고 하고요. 그래서 느는 정도인데 네, 여기를 띄고요. 넘어가면 역시 이렇게 늘어서 이 형태는 흑이 조금 안 좋다, 백이 좀 활발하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평가를 합니다. 네, 굉장히 어렵죠. 근데 어떻든 이 붙이는 수 좋은 수고요. 그리고 이렇게 밀어갈 수도 있습니다. 밀어가는 거는 좀 더 복잡해요. 네, 계속 이건 느는 게 보통인데 여기까지 밀고 이제 침입을 해서 나가면 구자로 둬서요. 약간 바꿔치기 형태가 될 것 같은데요. 이쪽은 흑이 망했고요. 네, 뭐 이쪽을 눌러간다든지 하면 뭐 백도 이제 전체를 도망가는 그런 바둑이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는 흑이 좀 잡을 것 같은데 이 형태도 백이 좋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이쪽 바꿔치기와 이쪽 모양과 이쪽이 바꿔치기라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의 판단으로는 백이 좋은 싸움이라고 합니다.